송대관, 58년의 가요 인생을 뒤로하고 별세 굴곡진 삶 다시 조명. 가수 송대관이 세상을 떠났다. 그의 대표곡 해뜰날, 유행가 등은 수십 년간 대중에게 위로와 희망을 주었으며 그의 인생 역시 드라마틱한 기복을 겪어왔다. 1946년 전라북도 정읍에서 태어난 송대관은 가난한 유년 시절을 보냈다. 그의 할아버지는 독립운동을 했고 아버지는 한국전쟁으로 실종되었으며 홀어머니 밑에서 어렵게 자랐다. 학비를 마련하지 못해 고등학교 졸업장을 받지 못했으며 신문 배달과 이발소 보조 등의 일을 하며 생계를 이어갔다. 어린 시절부터 남다른 노래 실력을 보였던 그는 서울의 노래자랑 대회에서 입상하며 가수의 꿈을 키웠다. 그러나 가수가 되겠다는 열정만으로 서울에 무작정 상경한 그는 기차표조차 살 돈이 없어 무임승차를 해야 했다. 성공 후 이 빚을 갚겠다는 다짐을 하며 서울역에 도착했지만 현실은 혹독했다. 레코드사에서 허드레질을 하며 기회를 엿보던 그는 오아시스 레코드 손진석 사장의 눈에 들어 본격적으로 트레이닝을 받게 된다. 무명 시절은 길고 고달팠다. 출연료는 5만원에 불과했지만 그것조차 받지 못하는 경우가 많았다. 그러던 중 나훈아의 성공을 지켜보며 언젠가 내게도 쨍하고 해뜰 날이 올까라는 희망을 품고 부른 노래가 바로 해뜰 날이었다. 이 곡은 1975년 발표되자마자 공전의 히트를 기록하며 송대관을 가요계 정상으로 올려놓았다. 하루아침에 5만원이었던 출연료가 3천만원으로 급상승했고 그는 한때 500억 원의 재산을 보유할 정도로 성공을 거뒀다. 그러나 영광은 오래가지 않았다. 인기 절정의 시기였지만 결혼 후 인기가 주춤했고 컬러 TV의 등장으로 극장 리사이틀 수익도 급감했다. 결국 생계를 위해 잠실에서 분식집을 운영했으나 만삭의 아내가 직접 배달까지 하는 모습을 보며 처가가 있는 미국으로 이주하기로 결정했다. 미국에서도 쉽지 않은 시절이 이어졌다. 처음에는 직업이 없었고 일본 유학 경험이 있는 아내가 일식집에서 아르바이트를 해야 했다. 독립운동가의 후손이 일본 전통 의상을 입고 일하는 모습에 송대관은 깊은 자괴감을 느꼈고 이를 계기로 정신을 차리고 사업에 뛰어들었다. 그는 샌드위치 전문점과 슈퍼마켓을 운영했고 나중에는 버지니아에서 쇼핑몰까지 구입하며 큰 돈을 벌었다. 그러나 마음속 깊은 곳에서 한국을 향한 그리움이 커져갔고 결국 건강까지 악화되었다. 병원을 찾은 그는 뜻밖에도 향수병이라는 진단을 받았다. 결국 가족들을 뒤로하고 다시 한국으로 돌아왔고 6년간 단칸방에서 어머니와 생활하며 재기의 기회를 엿봤다. 한국으로 돌아온 송대관은 차표 한 장으로 가요계에 복귀하며 다시 성공을 거두었다. 당시 그는 무임승차했던 기억을 떠올리며 서울역을 찾아 승차권 비용의 몇 배를 지불하며 과거를 되갚기도 했다. 이후 네 박자가 데이트를 기록하며 그는 또다시 전성기를 맞았다.
하지만 이번에는 부동산 투자 실패가 발목을 잡았다. 아내가 부동산 사업을 확장하다가 280억 원의 빚을 지게 된 것이다. 2013년 사기 사건에 휘말렸지만 2년 후 무죄 판결을 받으며 오명을 벗었다. 그러나 이미 그는 100억 원대의 집을 포함해 보유했던 아파트 4채, 토지 등을 모두 잃었다. 부채 180억 원을 떠안게 된 송대관은 결국 일반 회생 절차를 밟으며 빚을 갚아 나갔다. 70대의 나이에도 하루에 5개의 행사를 소화하며 차에서 쪽잠을 자고 삼각김밥으로 끼니를 때웠다. 월세살이를 하며 벌어들인 돈 대부분을 빚 상환에 사용했다. 이 과정에서 가짜 뉴스로도 많은 고통을 겪었다. 유튜브에서 송대관 자살이라는 허위 뉴스가 떠돌았고 그는 너무 많은 거짓 정보가 쏟아지다 보니 어느 순간 감정이 무뎌졌다고 토로하기도 했다. 그러나 그는 끝까지 아내를 원망하지 않았다. 한 방송에서 아내는 죄가 없다. 돈을 벌어 남편을 빚내주고 싶었을 뿐이라며 오히려 그녀를 감쌌다. 송대관은 몇 년 전 담도암 진단을 받고 세 차례의 수술을 받았다. 최근까지도 가요 무대 등 방송에 출연하며 건재한 모습을 보였지만 병세는 호전되지 않았다. 결국 2월 7일 새벽 그는 심한 통증을 호소하며 서울대병원 응급실로 이송되었으나 끝내 숨을 거두었다. 사인은 심장마비로 밝혀졌다. 58년간 대한민국 트로트계를 빛낸 거장이었고 수많은 굴곡을 겪으며 삶의 희로애락을 노래한 송대관. 그가 남긴 음악과 이야기는 영원히 팬들의 기억 속에 남을 것이다. 송대관과 태진아는 오랜 시간 동안 라이벌 관계로 알려져 있지만 사실 방송에서의 티격태격하는 모습과는 달리 평소에는 형님, 동생 사이로 서로를 아끼는 사이라고 합니다. 두 사람은 오랫동안 가요계에서 함께 활동하며 때로는 유쾌한 경쟁을 벌이기도 했지만 결국 서로를 깊이 존중하는 동료이자 친구로 남아 있었습니다. 2020년 송대관은 위궤양으로 인해 수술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는 당시 전국 콘서트 투어를 진행하며 바쁜 나날을 보내던 중 건강에 이상을 느꼈고 결국 수술을 받게 되면서 공연을 중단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송대관은 이때를 떠올리며 살다 보니 아플 때도 있더라. 한창 바쁠 때였는데 수술을 하고 나니 모든 일정이 멈췄다고 회상했는데요. 특히 이때 태진아와의 일화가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송대관이 아프다고 하자 태진아는 장난스럽게 엄살 아니냐고 농담을 던졌지만 송대관이 실제 수술 부위를 보여주자 깜짝 놀라며 당분간 노래도 하지 말고 푹 쉬라고 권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정작 송대관은 아픈데 편하게 지내라는 게 무슨 말이냐고 생각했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다음날 태진아가 찾아와 말없이 두둑한 돈 봉투를 건네며 생활비랑 치료비로 쓰면서 편안하게 지내라고 했다고 합니다. 송대관은 이 순간 태진아의 깊은 우정을 다시금 느낄 수 있었다며 방송에서 티격태격하는 것과는 달리 진심으로 서로를 위하는 관계임을 밝혔습니다.
또한 송대관은 태진아의 아들 이루와도 각별한 관계를 유지해왔습니다. 송대관은 이루를 보고 한때 이루를 내 아들로 만들고 싶었다고 농담하며 애정을 표현한 적도 있는데요. 이루 역시 한 방송에서 아버지 태진아의 노래보다 송대관 선생님의 네 박자를 더 좋아한다고 말해 태진아를 당황하게 만들었습니다. 이에 송대관은 태진아가 다른 건 몰라도 아들 하나는 참 잘 키웠다며 이루에 대한 칭찬을 아끼지 않았고 호적을 바꿀 수 없으니 이루의 몸이라도 뺏어오고 싶다고 너스레를 떨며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한편 태진아의 아내 이옥경 씨는 치매 진단을 받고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다고 합니다. 그녀는 5년 전부터 치매 증상을 보이기 시작했으며 1년 반 전부터 병세가 빠르게 악화되었다고 하는데요. 현재는 약을 복용하며 입원과 퇴원을 반복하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태진아는 변함없이 송대관을 챙기며 서로 어려운 시기에도 의리를 잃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송대관 역시 힘든 상황에서도 후배들을 위해 따뜻한 마음을 나누며 선행을 실천해 왔습니다. 그는 오랜 투병 생활을 이어가고 있는 후배 가수 방실이를 위해 치료비로 1,000만 원을 건넨 적이 있습니다. 방실이는 그룹 서울시스터즈로 데뷔한 후 서울탱고, 첫차 등의 히트곡을 남겼지만 2007년 갑작스러운 뇌경색으로 쓰러져 오랜 시간 투병 중인데요. 송대관이 후배를 돕기 위해 1,000만 원을 기부한 사실이 더욱 감동적인 이유는 그 자신도 과거 억울한 송사에 휘말리며 경제적으로 큰 어려움을 겪었던 인물이기 때문입니다. 이미 많은 고난을 겪고 있는 상황에서도 후배를 위해 선뜻 큰 금액을 내놓았다는 점에서 그의 따뜻한 심성이 다시금 주목받았습니다. 그는 방실이는 내 동생과도 같은 친구인데 젊은 나이에 그렇게 병원 신세를 지고 있는 게 늘 마음 아팠다며 자신이 더 많은 도움을 주지 못하는 것에 대해 안타까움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이에 그는 자신이 직접 디너쇼를 열어 그 수익금 일부를 방실이에게 전달하기로 결심했습니다. 당시 그는 소속사 대표에게 출연료나 개런티를 받지 않아도 좋으니 공연을 통해 얻는 수익이 생기면 방실이를 도와주자고 설득했다고 합니다. 결국 송대관의 뜻에 따라 진행된 디너쇼는 따뜻한 의미를 담은 행사로 많은 이들의 감동을 자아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주변 사람들에게 사랑과 도움을 아끼지 않았던 송대관은 결국 오랜 투병 끝에 우리 곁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의 갑작스러운 소식에 많은 동료 가수들과 팬들은 깊은 슬픔에 잠겼는데요. 오랜 시간 대중들에게 희망과 감동을 전했던 그가 이제는 더 이상 아픔 없는 곳에서 편히 쉬길 바라며 많은 사람들이 그를 추모하고 있습니다. 송대관은 노래뿐만 아니라 따뜻한 마음과 후배 사랑으로도 기억될 가수입니다. 그의 음악과 인생 이야기들은 오랫동안 팬들의 가슴 속에 남아있을 것이며 그가 남긴 유산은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귀감이 될 것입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